아, 풍산자 일 등급 유형 고난도 문제에서 함수 단원도 같이 한번 볼게요. 구십일 페이지 백오십일 번 문제. 자, 유리함수 그래프 위의 한 점에서 그 점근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큐알이라고 할 때 네, 선분길이 제곱의 최소값을 보라고 했어요. 먼저 함수 그래프를 대충 그려보자. 어, 얘를 이제 우리한테 보기 편한 형식으로 바꿔주면 아, 이렇게 되겠지. 점근선 먼저 표시를 해볼게요. 점근선이 x는 이, y는 일이고, 지금 이제 점 P를 찍을 건데, 우리가 이제 분자가 양수이기 때문에 이런 형식으로 이제 그림이 그려질 거 아니야. 근데 어차피 점 P가요, 이제 일 사분면 위에 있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점근선보다 이제 오른쪽 위에 있는 점이야. 점근선보다 오른쪽 위에 있는 점이니까 이쪽은 굳이 볼 필요가 없겠죠. 그냥 한 점 P를 대략적으로 이제 아무데나 이렇게 찍게 되면은 여기서 내린 수선의 발이 큐알이라고 했기 때문에 아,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린 이쪽을 Q, 이쪽을 R이라고 한번 잡아볼게. 근데 Q하고 P는요, Y좌표는 똑같은데 Q의 X좌표가 지금 점근선 위에 있기 때문에 어, 얘는 이, B 이렇게 놔둘 수 있겠다, 그치? 그 다음에 R은 P랑 X좌표가 똑같고 Y좌표는 일이죠. 그래서 R은 A, 일 이렇게 놔둘게요. 지금 피큐의 제곱, 피알의 제곱, 큐알의 제곱. 큐알도 이렇게 연결을 하고 보면요, 이게 직각삼각형이지. 그럼 직각삼각형이니까 봐봐, 피알의 제곱 더한 거랑 피큐의 제곱 더한 거는 어차피 큐알의 제곱이 된단 말이야. 얘네들이 더한 거는. 그쵸? 그쵸? 얘네들이 더한 거는 어차피 이제 큐알의 제곱이고, 우리는 그러면 이 큐알의 제곱 이 값을 보면 되는 거죠. 우리한테는 이제 큐알의 길이를 보면 되는 거야. 자, 지금 점 P가요, 이 유리함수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먼저 이제 A랑 B가 어떤 관계에 있는지 한번 볼게. 그럼 B는 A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일이죠. 음. 이거는 그냥 이제 한 켠에 적어놓고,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큐알의 제곱이야. 이걸 식으로 써보면 이제 점과 점 사이의 거리잖아. 근데 어차피 제곱했으니까 루트를 쓸 필요가 없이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b의 제곱. 우리는 이제 이 값을 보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이걸 풀어야 되는데 우리가 아는 것과 항상 우리가 아는 거랑 우리가 풀어내야 되는 거를 번갈아 보면서 어떤 연계가 있는지 찾아야 된다 그랬잖아. 우리가 아는 거는 이거야. 얘를 조금 더 정리해볼까? 아, 일 저쪽으로 넘기면 비 마이너스 일이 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죠. 그럼 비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이 마이너스 이가 지금 삼이죠. 지금 이게 우리가 알아, 알, 알고 있는 정보고 이게 우리가 알아내야 되는 거야. 지금 뭔가 어떤 느낌이 들어 볼 때? 내가 곱한 값을 알고 있는데 더한 값을 알아내라 이런 느낌 들지? 근데 본능적으로 뭐가 떠올라야 돼? 산술기하가 떠올라야 되지. 자, 갈게. 자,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비의 제곱은 항상 크거나 같죠? 뭐보다? 이거 곱한 거. 자, 이거 곱하면 지금 얘를, 얘하고 제곱된 걸 곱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봐봐, 우리가 에이제곱, 비제곱이 만약에 있다 치면 얘 그냥 a, b 이렇게, 이렇게 써도 되죠? 이렇게 쓸게요. 자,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이랑 일 마이너스 비의 제곱을 더한 거. 자, 이거. 이거. 이거를 지금 이거 이상이라는 거지. 최소값이 이거라는 거잖아. 근데 이 곱한 게 우리가 삼인 걸 알잖아. 그리고 이제 이게 양수예요. 자, 삼인 걸 아는데 삼이랑 제곱이랑 이제 루트랑 제곱이랑 같이 있으니까 그냥 이 값이 통째로 얼마가 되는 거야? 삼이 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얘의 최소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육이 되는 거야. 얘가 뭔데? 큐알의 제곱. 그럼 우리는 이 큐알의 제곱을 보는 거니까 답은 십이가 되겠네. 그죠? 이어서 백오십이 번 볼게요. 자, 에프엑스가 다음 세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했어. 하나씩 보자. 자, x가 영이랑 이 사이일 때, 자, 에프엑스는 이렇게 생겨먹은 유리함수라고 했고, 얘를 조금 바꿔서 써주면, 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얘를 한번 그려볼까요? 지금 점근선 먼저 찍자. 지금 그림이 분자가 음수니까 이렇게 그려질 텐데, 지금 어차피 x가 영이랑 이 사이에 있는, 있을 때만 보기로 했으니까 여기만 보면 되겠지. x에다가 영이랑 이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자, x가 영일 때는 어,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삼이니까 영이고, x가 이일 때는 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이니까 이겠죠. 자, 영 콤마 영이랑 이 콤마 일 한번 대략적으로 찍어볼게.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거야. 자, 나를 보면 에프엑스가 에프 마이너스 엑스랑 같다 그랬어요. 이 얘기는 x자리에 이제 x를 넣는 거랑 부호 바꿔서 넣는 거랑 그 높이가 같다라는 얘기니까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이거 무슨 뜻이야? y축 대칭이란 뜻이지. 어, 이 정도는 네.
그럼 y축 대칭시키면 얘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렇게 약간 더듬이 모양 마냥. 음. 여기가 지금 이 이면 얘가 또 마이너스 이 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음. 이렇게 되고요. 다를 보면요, 에프엑스랑 에프엑스 플러스랑 같다고 돼 있어요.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주기가 사다 이런 소리지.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 x에 이제 마이너스 이를 넣어봐, x에다가. 자, 마이너스 이를 넣을 때랑 그 마이너스 이 넣으면은 에프 이잖아. 그치? 그럼 또 이제 얘하고 주기가 사란 소리는 또 에프 육이랑 같고 뭐 이런 식으로 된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이 모양이 반복된다라는 거예요. 주기가 사라는 거는 여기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이 그림이 계속해서 이제 반복된다 이런 느낌이죠. 그럼 얘를 좀 반복해서 이렇게 그려볼까? 이렇게. 그럼 볼록볼록한 모양의 그래프가 나오겠죠? 음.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제 문제를 보게 되면, 자, 지엑스에 대해서 방정식 얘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지엑스를 저쪽으로 이제 넘기게 되면 지금 에프엑스랑 이제 지엑스랑 이제 같은 이 교점, x 이제 교점이 몇 개냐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죠. 그럼 이제 지엑스를 그려서 얘를 이제 교점을 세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지엑스는요, 지금 이렇게 절대값을 포함하고 있고요. 절대값 x의 그래프는 그림이 이렇게 V자 모양이야, V자. 그치? 아, 왜? x가 만약에 여기서 양수일 때는 얘가 양수로 나오니까 팔분의 일 엑스 이렇게 되는 거고, x가 만약에 음수일 때는 얘가 마이너스 x로 나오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일 엑스 이런 느낌이잖아. 그래서 x가 양수일 때는 이 그림, 음수일 땐 이런 그림인데, 좀 얘가 기울기가 보면은 그 팔분의 일이기 때문에 계수가 좀 되게 굉장히 완만한 느낌, 이런 느낌으로 이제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얘를 여기에 그려서 한번 교점의 개수를 세볼게요. 지금 x가 이제 양수일 때 먼저 그려보자. 자, 팔분의 일 엑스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팔분의 일이라는 거는 되게 이제 그 완만한 느낌, 이렇게 팔 대 일이라는 거잖아, 비율이. 그지? 지금 여기가, 여기가 이면요, 여기가 한 일이겠죠? 그럼 팔 콤마 일을 한번 찍어볼게. 지금 여기가, 자, 이 콤마 이, 육 콤마 이, 십 콤마 이, 여기 이렇게 꼭지점 같은 곳이, 어, 십사 콤마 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요. 팔 콤마 일을 찍게 되면요, 육이랑 십의 그 중간, 여기, 여기 중간 여기가 팔일 거고, 여기가 지금 높이가 이니까 여기 이쯤에 이제 팔 콤마 일이 있겠죠? 어, 육 콤마 이와 십 콤마 이의 딱 그 중간, 어, 높이도 중간에 있는 쯤에 팔 콤마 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얘가 또 십육 콤마 이를 지나게 되잖아. 그 십육 콤마 이도 여기다 찍자. 자, 또 십사랑 십팔의 그 중간. 자, 여기쯤에 십육 콤마 이가 있겠죠. 얘 지금 원점을 지나니까요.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요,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게 되죠. 이 반대쪽도 당연히 얘랑 비슷하게 뭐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그림이 그려지겠죠? 지금 이제 교점의 개수를 세라 그랬어. 그냥 세볼까요? 자, 영 콤마 영을 제외하고 여기 양수 쪽에서만 한번 세보면은 지금 교점이 하나, 둘, 여기 이렇게 두 개 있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자, 여기까지 일곱 개가 나오지. 그러면 이 그림은 이쪽 음수 부분은 굳이 그리지 않아도 여기서 이제 일곱 개가 나오면 이쪽에서도 지금 여기 일곱 개가 나오겠지? 자, 일곱, 여기가 지나게 되면요, 얘는요, 지금 이 볼록볼록한 애 있잖아. 에프엑스는 계속 높이가 일정하고 높이가 제일 높아봤자 이고, 그 다음에 지엑스는 이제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이니까 이렇게 쭉 올라갈 거기 때문에 여기 이상에선 더 이상 만날 수가 없어요. 얘는 이렇게 위로 하늘로 올라가 버리죠. 어, 그래서 여기 일곱 개가 나오고 이쪽에서도 당연히 일곱 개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영 콤마 영까지 포함해서 이거 다 합치게 되면 교점의 개수가 열다섯 개가 나오겠다. 그쵸? 응, 답은 오 번이네.